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대한민국은 어느 순간부터 임대사업이 로망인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만큼 삶에 있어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수입이 절실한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높은 상품인 부동산에 투자하고 몇억 원 이상의 자금이 확보된 사람들은 꼬마빌딩을 기웃거려 보기도 합니다. 꼬마빌딩은 단독 빌딩으로서 어떻게 투자하고 경영하는가에 따라 분양상품보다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독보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꼬마빌딩의 합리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투자와 경영에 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자금이 있다 하더라도 어떤 방법으로 어떤 전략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 제대로 알려주는 곳이 없어 막막하기만 합니다. 꼬마빌딩도 빌딩이기 때문에 분양상품들과는 달리 빌딩 투자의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그 원칙들은 이해와 함께 습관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습관을 가지는 데는 어느 정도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매입을 하는 그 시점부터가 투자의 시작이기 때문에 투자 이전에 어떻게 경영을 할 것인가에 대한 경영 수업이 필요합니다. 그 기간 동안 부족한 자금도 모으면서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합리적인 투자와 경영을 위하여 5가지 SMART, 스마트한 꼬마빌딩 투자 계획의 기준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막상 꼬마빌딩에 투자하려고 하면 어느 지역에 어떤 빌딩들이 대상인지에 대한 것에서부터 막연한 생각이 들게 됩니다. 국내 빌딩의 90% 이상이 꼬마빌딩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렇게 광범위하게 생각해서는 꼬마빌딩 투자 마인드를 가지기 어렵습니다. 나의 맞춤형이 되는 꼬마빌딩 대상을 가능하면 세부적으로 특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원칙이 없는 상황에서는 특정하기도 곤란하기 때문에 가상의 대상이 필요합니다. 그 대상은 예상하고 있는 투자자금 범위 내의 금액대 수준이어야 하고 그 정도 규모의 꼬마 빌딩들을 가까운 주위에서 마음에 드는 빌딩을 하나 정합니다. 그리고 그 빌딩이 현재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관심을 가져보면 현실적인 투자에 감이 생깁니다. 꼬마 빌딩 투자는 예상되는 결과의 측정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흔히 꼬마 빌딩 성공 사례들을 접할 때 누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다는 매매 차익에만 관심을 가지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매매 차익은 그 지역이 발전되거나 자연적으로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요소가 대부분입니다. 측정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높은 임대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가입니다. 임대 수입을 높이기 위해서는 매입한 빌딩을 차별화해야 하고 경영 또한 차별화해야 합니다. 따라서 투자 예상 결과의 측정은 매매 차익이 아니라 운영 수익률을 중심으로 빌딩의 가치를 측정하고 예상해야 합니다. 빌딩은 사람 간의 관계를 중심으로 만들어집니다. 즉 사람에게 빌려주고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간인 것입니다.
이 공간에서 빌딩과 관련된 모든 마케팅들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그 공간은 빌딩과 관련된 이해관계자들이 공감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그런 공간은 창조하는 것입니다. 부적절한 공간으로 되어 있다면 재창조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포장만 하는 리모델링이 아니라 공간의 재창조도 필요한 것입니다. 임차를 하는 임차인도 그 임차인의 고객도 모두 만족하는 공간을 만든다는 관점에서 투자 대상을 계획하여야 합니다. 이런 이해관계자들이 합의 가능한 공간으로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꼬마 빌딩의 경쟁력도 생기고 운영상의 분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꼬마 빌딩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최상의 빌딩을 머릿속에서 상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매물을 탐색해보면 눈에 들어오는 매물이 드뭅니다. 투자하는 사람은 좋은 매물을 싸게 사려고 하고 매각하는 사람은 더 비싸게 팔려고 하는 것은 인지상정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고정관념 속에서는 수익 극대화의 길은 너무 멉니다. 상상하는 좋은 매물은 있고 저평가된 싸고 숙제가 많은 빌딩을 생각해 봅시다. 그 속에는 잠재가치라는 것이 있고 가치 향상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매입 순간부터 시세 차익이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이 방법은 알고는 있겠지만 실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숙제를 풀 자신이 없다는 이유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최소한의 투자 자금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현실적인 투자 전략임에는 분명합니다. 따라서 그런 빌딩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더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꼬마 빌딩 투자를 희망하는 사람은 투자 준비와 결정 시점에 대한 스케줄을 미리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관심으로만 그치거나 매물을 선택하는 단계에서 흐지부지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결정을 못해서 시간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은 에너지가 낭비되고 여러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어 자신의 신뢰성에 흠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이런 투자 마인드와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계획을 세우고 조금씩 수정하다 보면 현실적인 투자 감각이라는 것도 생깁니다. 그런 후에 본격적인 투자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스마트한 관점의 꼬마빌딩 투자 계획으로 빌딩 투자 마인드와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준비 기간을 거친 후 목표한 시점에 맞춰 목표한 매물이 있을 때 그때는 과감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좋은 매물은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때의 과감한 결정을 위해 매입 후 어떻게 경영할지에 대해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학습 속에서의 실질적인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죽은 빌딩과 활성화가 많이 된 빌딩의 차이가 무엇인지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즉, 가치 향상 가능성이라는 마인드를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